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또 새로운 한 주가 밝았습니다. 이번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9월도 굉장히 또 추석이 또 있기 때문에 또 힘내시면서 시간이 또 굉장히 빠르게 갈 것 같습니다. 좋은 투자 꾸준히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방송을 촬영하는 시점으로 비트코인 가격은 3,500만원 초반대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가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xrp 680원대 머물면서 아직까지도 투자자의 마음을 조금 힘들게 하는 그런 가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이트코인도 마찬가지로 62달러, 3달러 왔다 갔다 하면서 모아가기 너무 좋은 그런 시기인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globally한 회사죠. BI, 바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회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창립자 마이클 세일러가 세 가지 촉매가 비트코인에 500만 달러를 만든다. 비트코인에 굉장히 maximalist죠. 비트코인을 굉장히 많이 사들이는 그런 사람인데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첫 번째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이 불가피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블랙록을 비롯해서 많은 자산 운용사들이 모두 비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을 했고 가장 늦어도 내년 1분기, 내년 3월 안쪽으로는 결정을 해줘야 된다. 파이널 데드라인이 내년 1분기 3월로 예정이 돼 있고 지금 10월 중순 정도, 10월 16일에서 17일 날 또 이제 한 번의 SEC의 결정이 남아있죠. 한번 기다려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SEC는 블랙록 등이 신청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승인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한번 기다려 봤으면 좋겠고 시간은 우리의 편에 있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로 은행들이 비트코인을 보관해주고 이런 담보로 대출해주는 custody 서비스가 곧 도입될 것이라고 설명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스닥이라든지 아브라뱅크 이런 은행권들에서 이제 슬슬슬 암호화폐에 대한 custody 서비스가 진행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함께 맞아떨어지면서 같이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 세 번째로 미국 재무회계기준심의회 이 FASB라는 곳이 기업들의 암호화폐 보유 자산을 공정시장 가치로 신고할 수 있도록 하는 새로운 규정을 승인할 것이다. 즉 다시 말해 제도권 수용이 머지않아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회장 마이클 세일러가 이런 말을 했다라는 부분도 우리가 하나의 지표로 삼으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곁에, 우리의 앞에 비트코인을 포함한 그런 암호화폐 시장에 제도권 수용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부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지만 사실이다라는 말을 나오면서 미국에서는 XRP와 비트코인만이 비증권으로 인증되었다라고 하고 있죠. 일단 확실히 SEC 게리 겐슬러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는 증권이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암호화폐 시장을 탄압했는데, 지금 뭐 아직까지 확실한 합의나 승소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우리가 사고 있는 거래소에서 살 수 있는 XRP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약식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 인증이 된 토큰으로서 XRP와 비트코인이 확실한 토큰들이다 라는 말이 조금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긍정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나아가서 9월 29일에 뉴욕에서 리플의 행사가 있죠. 그 부분에 또 보름달이 뜬다라는 부분 굉장히 또 이렇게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지만 9월 29일에 보름달이 뜬다라는 게 참 감회가 새롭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좋은 소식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지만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이고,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는 꽤 오랜 시간 동안 XRP에 대해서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큰 기대를 대부분 안 하고 계시더라고요. 오히려 그런 스탠스가 저는 맞는 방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게 되면 JP모건 얘기 나오면서 더 빠른 국제 결제를 위한 암호화 기반의 예금 토큰 출시하면서 리플의 XRP가 이 수조 달러 시장의 기회의 중추가 될 것이냐라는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는 FedNow 서비스가 얘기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JP모건의 공식 홈페이지고요. FedNow 서비스를 지금 JP모건이라든지 웰스파고 같은 그런 미국의 주요한 금권 세력들, 연준의 지분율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금권 세력들이 이 FedNow 서비스 365일 연중 무휴 24시간 내내 실시간으로 결제가 이루어지는 FedNow 서비스를 채택을 했다라는 부분에 리플사와 굉장히 친화적이고 같이 가는 회사들이 모두가 끼어 있었고, 그 안에는 ISO 2002 messaging 표준이 들어가면서 연준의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 messaging 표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그런 논문까지 있었죠. 이런 부분에 리플 네트워크가 중심으로 들어가 있다는 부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더 나아가서 금융의 허브라고 불리우는 싱가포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싱가포르에는 블록체인 협회가 또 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 싱가포르의 블록체인 협회 같은 경우 그런 블록체인의 생태계 모든 시장 참여자가 이해관계자들과 같이 협력을 촉진하기 위해 만들었거든요. 이 부분에 리플사가 딱하니 자리 잡고 있다는 부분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Blockchain Association Singapore 해가지고 싱가포르의 블록체인 협회 공식 사이트고요. 멤버를 봤을 때 어떤 멤버들이 있는지 쭉 보니까 뭐 비자사도 있고 컨센시스도 있고 굉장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쭉쭉쭉 나오더라고요. 거기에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랩스 Incorporated, 즉 리플 주식회사가 들어가 있고, 뭐 알고랜드도 보이고, 그뿐만 아니라 뭐 모듈러라든지 2C, 2P 등등 싱가포르에서 나오는 그런 국경 간 결제 회사들도 모두 이 블록체인 협회에 있더라고요. 그 중심에는 리플사의 XRP, 그 안에 있는 ODL 솔루션이 떠오르게 되는 하나의 지표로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싱가포르 얘기 나왔으니까 조금 더 파보고 가겠습니다. 싱가포르에는 재무부가 들고 있는 두 가지의 국부 펀드가 있죠. 잘 알고 계시는 테마섹, 그뿐만 아니라 싱가포르의 투자청이라고 해서 GIC도 있거든요. 이 두 개 싱가포르의 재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이 국부 펀드가 정말 투자를 잘한다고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하죠. 국민연금과 차원이 다르다, 우리나라와는 차원이 다르다고 하면서 세계 최고의 공격수다. 바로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테마섹이 언급이 되고 있고요. 하나 더 보게 되면 싱가포르의 국부펀드 테마섹은 암호화폐 기업 투자에 계획이 없고 관심이 없다라고 나왔지만 과연 그럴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 보았을 때 테마섹 정말로 투자를 안 하는지 봤을 때 테마섹 공식 홈페이지고 금융서비스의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봤을 때 비자사, 블랙록, 그리고 싱가포르의 최대 디지털 뱅크, 세계 최대 디지털 뱅크로 꼽히는 DBS, 마스터카드, 페이팔, 스탠다드 차타드, 뭐 인도의 HDFC라든지 ICICI 은행 등등 이 모든 은행들이 다 리플과 손잡고 있는 걸 아신다면 이런 미디어가 우리 개미의 미래 비전을 보는 눈을 흐리게 하고 있구나, 블라인드 효과를 주고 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실 겁니다. 잘 알고 계시다시피 DBS 기관들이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리플의 XRP를 추가하고 있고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필두로 해서 암호화폐 시장이 굉장히 친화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부분, 비트코인 캐시와 폴카닷, 카르다노 에이다도 인덱스 지표로서 활용이 되고 있는 부분 잘 알고 계실 것이고, 테마섹뿐만 아니라 이 GIC도 굉장히 투자를 잘하고 있는 하나의 싱가포르의 정부가 소유한 국부 펀드죠. 글로벌 장기 투자자로서 우리 마음속에 목적을 두고 미래는 우리 마음속에 있다라는 그런 비전과 솔루션으로 계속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공격수라는 말을 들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긴 안목을 보면서 단기가 아닌 장기 long-term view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최근에 떴었죠. 리플이 계속적으로 디지털 세상의 문을 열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포트레스 페이 통합까지도 지금 눈여겨보고 있고 포트레스 트러스트까지 인수를 했다라는 부분 굉장히 또 자랑스럽게 여겨질 것 같고요. 올해 5월이죠. 바로 메타코를 2억 5천만 달러, 우리나라로는 약 3,300억 원의 메타코를 인수했고, 그 스위스 암호화폐 수탁업체인 메타코는 역시나 뭐 시티뱅크라든지 조디아 커스터디라든지 시그니엄 등등 굉장히 큰 기득권 세력들을 내포하고 있었고, 나스닥에서 과연 왜 리플의 그런 메타코 인수 소식을 광고하면서 축하해줬는지 우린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리플의 ODL 서비스가 확장되는 부분에 있어서 machine learning, AI 기능까지 추가가 됐다라는 부분에 4차 산업혁명, 잘 아시다시피 블록체인과 AI입니다. 그 두 개의 융합, 그 두 개의 심장이 바로 리플사의 XRP 토큰이지 않을까 라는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의 3대 신용평가사인 무디스에서 이야기했다라는 부분 굉장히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선도적인 암호화폐 기업 우리의 리플이 Fortress Trust를 인수했다라고 굉장히 큰 자축과 축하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을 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Fortress Trust는 블록체인 혁신을 위해서 라이센스가 굉장히 많이 부여된 웹3 금융이라든지 규제 그리고 기술 인프라를 제공하는 금융기관이다라는 부분. 방금 나온 것처럼 최근에 메타코를 2억 5천만 달러 인수를 하면서 굉장히 큰 자금력을 자랑하고 있고, 그 안에는 많은 기득권 세력들이 관여되고 있었다라는 부분에 리플이 완전히 인수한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고, 이는 또 하나의 2023년 업계 최대 거래 중 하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적으로 리플의 방향성 확장되고 있는 부분 여러분들도 느껴지실 겁니다. 그러면서 리플은 계속적으로 payment 시스템까지 나아가겠죠. Fortress 블록체인 테크놀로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Fortress Pay까지도 접근을 하면서 역시나 payment 시스템을 통합하는 하나, 바로 리플사의 XRP 레저로서 그 분산 원장으로서 유동성 허브로 연동시킬 수 있다라는 부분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Fortress Trust의 공식 홈페이지에 오더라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굉장히 많은 라이선스를 가지고 있는 회사더라. 금융 인프라와 규정 준수, 운영이 간편해지게끔 할 수 있는 회사고요. 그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차세대 현대식 보관이라든지 결제 인프라를 구축하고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규정을 준수하는 금융 인프라를 제공하기 위해 선도적인 암호화폐 규제기관, 그리고 은행, 그리고 블록체인 전문가가 모여서 설립된 것이 바로 Fortress Trust인데, 그 회사를 바로 우리의 리플사가 인수했다라는 부분. 허용되는 투자는 계속적으로 자산의 토큰화와 연결되면서 금융의 판을 바꾸는 웹3의 선도주자가 바로 Fortress Trust였더라. 부동산뿐만 아니라 토큰화된 자산, 뭐 암호화폐라든지 귀금속, 로열티, 부채 수단, 뭐 민간 사업 이익 등등 해가지고 모든 것이 다 자산의 토큰화로 이루어지는 과정의 과도기 속에서 점점점 사업 확장이 이루어지는 부분으로 포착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소식이고요. 리플 XRP 나오면서 CBDC 결제를 위해 설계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죠. 디지털 세상은 2025년 11월에 ISO 20022 messaging 표준이 모두 깔리게 되는데 우린 최소 그때까지는 리플 XRP 토큰을 가져가 보자. 이게 바로 우리의 타임레버리지 전략이고요. 수조 달러 시장에 대한 XRP 공급이 부적절하다는 점을 감안할 때 대규모 가격 급등은 불가피해 보인다라고 보이고 있죠. 리플사의 공식 홈페이지에도 swift의 현재 1.0 규모는 156조 달러 정도가 되는데 자산의 토큰화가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유동성이 암호화폐로 불어닥치면서 swift의 2.0으로 가는 그 부분에는 250조 달러의 큰 시장 규모가 예측이 된다라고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리플사의 ODL 솔루션으로서 XRP가 그 가교 역할을 함으로써 계속적으로 토큰이 소각되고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봤을 때 대규모 가격 급등은 불가피하다, 피하기 어렵다라고 보인다라고 이야기가 나올 정도의 article이 보여지고 있다. 두 가지 보게 될까요? 리플의 XRP는 원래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Central Banking Digital Currency, 이 CBDC와 관련된 거래를 위해서 중개통화 역할을 하도록 설계가 돼 있었어요. 가교 역할을 하는 가치의 이동을 위해 만든 게 리플사의 XRP 토큰이다. 각 1,000억 개의 XRP 토큰이 유통되고 있죠. 1,000억 개로 공급량은 한정이 되어 있다. 10,000달러를 초과하는 가치는 근거 없는 것이 아니다라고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면서 CBDC 채택이 증가함에 따라서 CBDC의 세상이 도래함에 따라 디지털 금융 시스템의 유동성을 제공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문가들 역시도 리플사의 XRP 토큰에 대한 펀더멘탈을 굉장히 비전 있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부분, 짧게 볼 것이 아니라 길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리플 XRP 토큰 모아가시면서 항상 우리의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면 어떨까요? 그런 생각을 한번 공유드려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도 부족하고 미흡한 영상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봐주시고 항상 좋은 피드백 해주셔서 너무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